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아, 오늘 또 무척 더웠는데요. 간간히 바람이 불었는데 뭐 후덥지근합니다. 이렇게 낮에는 뭐 감히, 어, 영상을 찍을 생각도 못하고요. 약간 선선해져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 봅니다. 어, 제가 하우스를 한 지가 이월 달부터 했으니까 한 사 개월 조금 된 것 같은데, 어, 제가 여기서도 지금 봄에는 계속 뭐 물도 자주 주고요. 뭐 분갈이 한 아이들도 많고, 그런데 요즘에 최근 들어서, 어, 거의 물을 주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어, 참고하셨으면 해서요. 하우스 안에서도 이렇게 환경이 좋고 하지만은 물을, 어, 물도 그렇게 달라고도 하지 않고요. 물을 거의 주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어, 대표적인 아이가 먼로인데요. 지금 봄 같으면은 물을 잔뜩 먹여서 굉장히 얼굴이 빵빵했을 텐데 이렇게 약간 살이 빠진 모습이죠. 여름에는 약간 살이 빠져도 됩니다. 먼로 같은 경우에는 또 여름에도 약간, 어, 휴면을 하죠. 그래서 먼로, 대표적인 아이가 먼로, 이런 아이들 물을 조금 아끼고 있고요. 실루엣은 조금 다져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아끼고 있습니다. 또 화분에 따라서 흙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아이들을 관찰을 하다 보면은, 어, 얘는 물을 줘도, 어, 되겠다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뭐 토분에 사는 아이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분갈이를 했을 때 굉장히 뿌리 세력이 좋았던 아이, 이런 아이들은 어, 머릿속에 조금 기억을 했다가, 어, 물이 고프면은 물을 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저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가는 온도가 한, 한 삼, 사 도 정도 조금 낮아지고요. 또 모레 이틀은 또 더 낮아집니다. 이십오, 육 도 이렇게 나오고요. 내일은 또 그 오전인가요? 오후에 한 차례 소나기가 있다고 나옵니다. 요런 아이 지금 얘 이름이 <laughs> 얘도 지금 물이 고프죠? 얘는 오늘 물을 주려고 하고요. 여기 선풍기도 앞에 있고 또 오늘 온도가 조금 내일이 낮기 때문에 물을 조금 주려고 합니다. 대비도 약간 물을 아끼는, 아끼고 있고요. 대비, 대비같이 잎장이 이렇게 벌어진 아이들이 물을, 어, 여름에 물을 잘못 주면은 조금, 어, 잎장이 우수수 떨어지고요. 조금 물, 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깍지가 낄까봐 이렇게 유심히 살피고 이제 깍지약을 가끔씩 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제가 키우는 아이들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뭐 물이 빠져서, 어, 푸릇푸릇한데요. 그나마 이렇게 보라색 아이들, 어, 보랏빛 아이들은 그, 어, 색감을 사계절 내내 이렇게 조금 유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뉴엔의 진주라든가 라일락, 라일락은 조금 빠졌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보랏빛을 띠는 아이들은 약간 그래도 색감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퍼플 딜라이트는 물을 주지 않는데도 이렇게 옷자랍니다. 얘들도 물을 조금 아끼고 있고요. 어, 지금 한 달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제가 물을 주지 않는, 어, 파랑새입니다. 오늘 그 뿌리 주변으로 살짝 줄여갑니다. 잎장이 완전히 이제 고깃고깃 접혀질 정-, 정도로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주지 않는 게, 어, 지금 여기서도 지금 뭐 옷자라는 아이도 있고요. 그 파랑새 같이 한번 치마를 입으면 얘들은 절대 치마를 벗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파랑새 같은 아이들은 이렇게 약간 쪼글쪼글하다 싶을 정도로 조금 말리고 있고요. 그리고 콜로라타들, 콜로라타들, 뭐 라탐 요런 아이들도 물타임이 굉장히 길고 한번 주면 오래 갑니다. 요런 아이들도 굳이, 어, 잎장에 수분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물을 달라고 하지 않는데 굳이 줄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스프레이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물을 주는 아이는 여기 지금 비치후리대도 마찬가지고요. 물을 거의 지금 요즘에는 주지 않고 있습니다. 비치후리대 목대가 어마어마하게 큰데도 이렇게 지금 화분에 아마도 뿌리가 꽉 찼을 겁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접힐 정도로 물을 안 주고 그러진 않는데 이렇게 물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깍지는 있나 없나 항상 살펴보고요. 아침마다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어, 잎장을 많이 폈죠. 온슬로우도 의외로 깍지가 조금 잘 끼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도 조금 잘 살펴보셔야 되고요. 어, 깍지 뭐 예방 차원에서 물을 준다고 하지만은 또 그 장마철에 그 습도 때문에 어, 깍지가 낄 염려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렇게 조금 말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뿌리의 힘을 믿고 그냥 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조금 전에 제가 하월야, 어, 그 하엽 정리를 했는데요. 얘도 물이 약간 그 흙은 다 말라 있습니다. 근데도 잎장은 그렇게 뭐 물 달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물을 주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군생이 아닙니다. 따로따로 심었거든요. 따로따로 외두를 따로따로 심었는데 이렇게, 어, 한 밥그릇이 됐습니다. 잘 자라주고 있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른 에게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콜로라타 아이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물 달라고 하지 않죠. 요런 아이들이 에오니움과 아이들이 까라솔, 뭐 흑법사, 어, 이런 캐시미어 이런 아이들이, 어, 물을 좋아합니다. 물도 많이 찾고요. 어, 라울도 그렇습니다. 라울도 뭐 이렇게 분이 작아서 그런지요. 뭐 돌아서면은 물 달라고 합니다. 애들 라울도, 어, 물을 좋아하고요. 이렇게 라울은 여-, 가끔씩 제가 그 다음 다음, 어, 날씨 봐가면서 이렇게 물을 주고요. 아니면은 선풍기를 이쪽으로 방향을 조금 돌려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레티지아 철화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물 준 지 꽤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웃자랍니다. 얘들 특징인가 봐요. 애들이 약간 이렇게 조금 웃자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습도도 높은 데다가 하우스가 워낙 덥기 때문에 제가 차광을 치거든요. 어, 이 시간쯤 돼 갖고는 이제 차광막을 조금 걷어주는 시간인데 아무래도 어, 차광도 하고요. 또 특성상 이렇게 못 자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렇게 백분을 바르고 있는 요런 아이 스노우바니, 요런 아이들도 어, 물 한번 주면 굉장히 오래 가죠. 요런 아이들도 대체적으로 어, 오래 갑니다. 물 타임이 굉장히 긴 아이들이죠. 그리고 뭐 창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창들은 봄 같으면 엄청 지금 물질하고 뭐 자구도 키우려고 하고 그럴 건데 거의 지금 어, 물을 주지 않고 있고요. 네, 창들도 거의 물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잎장이 뭐 한 밑에서 한 요 밑에 잎장보다가 요 두 칸째, 두 번째 잎장까지 많이 쪽을 할 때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는 가장자리로 물을 돌려주는 식으로 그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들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렇게 콜로라타들, 뭐 라탄들, 그런 아이들은 어, 정말 수분도 많이 갖고 있고요. 물을 한번 주면은 굉장히 오래 가죠. 요런 아이들은 굳이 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화이트 그린이 동형종도 마찬가지고요. 화이트 그린이는 정말 잠을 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을 줘도 그렇게 반응이 없습니다. 하우스에서는 또 너무 또 아이들을 물을 또 안 주다 보면은 또 인물이 없거든요. <laughs> 손님들이 또 보러 오시는데 뭐 인물이 없기 때문에 또 이렇게 그, 그다음 날씨라든가 밤에 바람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서 어, 봄에만큼 푹 주지는 않고요. 이렇게 가장자리로 제가 일일이 물을 떠서 주고 있습니다. 이런 릴리패드도 어, 물, 물을 한번 좀 오래 가고요. 요런 아이들은 잎장이 얇고 지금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미줄리 같은 아이들은 조금씩 챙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둔 장소도 어, 바로 선풍기 바로 앞에다가 두고요. 이런 어, 파랑새 같은 경우에 정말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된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얘들은 그렇게 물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파랑새는 물을 자주 주는 거를 조금 멈췄으면 좋겠네요. 지금은 얘들은 어, 첫째가 또 이렇게 치마를 입으면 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파랑새는 절대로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먼로들도요. 어, 그저껜가요? 한 바퀴 약간 물을 줘, 주고 이렇게 선풍기 앞에다 두었습니다. 이렇게 물을 꼭 줘야 된다면은 그, 어, 선풍기로 조금 통풍에 신경 써 주시고요. 꼭 말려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또 화분이 아이 보다가 작거나 이러면은 조금, 어, 화분 보다가 잎장이 커서 그 화분을 다 덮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물마름이 조금 더딜 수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물을 푹 주지 마시고 조금 가장자리로, 어, 수분만 약간 수분기만 있게끔, 이런 아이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온슬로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화분 보다가 얼굴이 많이 크죠. 이런 아이들은 물마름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얘들 물을 줄 때는 요 가장자리로 이렇게 일일이, 어, 두부통으로 조금씩 이렇게 수분감만 유지하게끔 주고 있습니다. 어, 장마가 끝나고 여름이 지나고 한번 뭐 비가 올 때 비를 푹 맞히면 얼굴이 뻥 튀겨질 정도로 많이 말리고 있네요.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소인재 유조꼭 이런 아이들도 지금, 어, 얼굴을 조금 다물고 있죠. 이런 아이들도 원래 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지금은 뭐 약간 성장이 더딘지 약간 이런 아이들도 약간, 어, 여름에 휴면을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장을 많이 다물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목대가 마를까봐 조금씩 주고 있네요. 물을 조금씩 그렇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이런 녹용콩란, 이런 아이들은 물을 참 좋아하죠. 녹용콩란 같은 아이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메치스도 물 한 번 주면 오래 갑니다. 이런 아메치스 이렇게 이렇게 자라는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저께 물을 줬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포트도 작고요. 그거는 이제 화분 성질이라든가 이렇게 제가 또 분작업을 했기 때문에 흙의 배합 정도를 제가 알기 때문에 아, 물을 줘도 괜찮겠다. 이런 아이들은 제가 알아서 또 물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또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렇게 하고 있고요. 밖에 상당히 지금 오후 햇살도 따갑습니다. 제가 밖에 선반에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 차광, 차광천을 이렇게 덮어 두었는데요. 어, 이쪽에 보이는 쪽으로 화분이 너무 뜨거워서 제가 옥상에서 했던 그대로 이렇게 호일을 씌웠습니다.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화분을 만지는데 손이 데일 정도로 이렇게 뜨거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호일을 씌우면은 화분이 전혀 뜨겁지 않고요. 뜨겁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뿌리에 그렇게 영향이 없겠죠. 확실히 시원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씌웠거든요. 네, 햇살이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아유, 지금 막 땀도 많이 나고요. 리틀잼도 굉장히 밥이 많죠. 리틀잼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약간 물도 약간 드네요. 얘들은 어, 밖에 있다가 어, 장마철 대비해서 제가 안으로 넣었습니다. 네, 리틀잼도 있고요. 이쪽에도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 여름이라고 뭐 택배가 주춤한데요. <laughs> 어, 다육이는 사계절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름에는 조금 드리기가 못하죠. 그래서 지금 뭐 한가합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이렇게 가라솔, 가라솔도 지금 하엽이 많이 지고 있습니다. 얘들도 물 굉장히 좋아하죠. 가라솔입니다. 아, 오늘, 오늘 지나고 내일 한 삼 일 동안 어, 날씨가 이제 조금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물줄 아이들 살펴보면서 영상을 이렇게 담아 봅니다. 요런, 어, 캐시미어 아니면은 흑법사 이런 아이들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물을 안 주면 하엽도 많이 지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들도 뭐 여름이라서 약간 휴면기가 있지만은 여기 하우스에서는 어, 물을 또 전혀 안 줄 수는 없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조금씩 줘야 됩니다. 네. 네, 굉장히 보랏빛으로 예뻤던, 어, 야곱새미도 이렇게 푸릇푸릇합니다. 네. 이거는 파키포리아고요. 햇살이 이쪽으로 또 들어왔네요. 햇살이 뭐 새로운 물건이 없다 보니까 영상을 담을 게 없습니다. 그냥 하우스에서, 어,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영상을 그냥 담아 봅니다. 물을 싫어하는 아이 이렇게 조금 확인하셔서 여름에 조금 굶겨도 되니까요. 이렇게 지금 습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비가 안 와도 하우스의 온도, 어, 습도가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예. 이렇게 보랏빛 아이들은 여전히 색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조금 전에 영상 찍기 전에 물 준 아이도 있고요. 물 준 아이가, 어, 이쪽에 보면은 예, 칠솔송 말고요. 마디바도 지금 물이, 물 준 지가 꽤 됐거든요. 마디바도 꽤 됐습니다. 여기 센세이션 물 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웨스트 레인보우, 그 다음에 여기 파이어필라, 그 다음에 백봉, 이렇게 블루엘프 너무 입장이 너무 쪼글해서 제가 물을 듬뿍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 이쪽에, 어, 진열대에 있는 아이들 물을 주었고요. 여기도 하트 딜라이트에도 물을 주었네요. 이렇게 실루엣 있습니다. 아, 날씨가 덥네요. 건강 유의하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